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주님 우리와 말씀으로 동행하시는데 아침, 점심, 저녁에 주의 말씀이 우리의 힘이고 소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능력과 소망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가 말씀을 붙들며 사는 것이 소원입니다. 아침에 주님의 말씀으로 소망을 더하게 하여 주옵시고, 일하고 분주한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목표요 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안식하고 싶을 때 주님의 치유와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위로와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2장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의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바람 불고 산이 높아도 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부터 우리가 열왕기 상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열왕기 상 말씀을 처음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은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지만 그래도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열왕기 상하는 왕의 역사서입니다. 왕의 역사를 기록한 것은 왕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그리고 왕국을 대표하는 사람, 그리고 왕이 어떻게 지냈는지를 통해서 그 나라가 어땠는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솔로몬 왕에서 시작을 합니다. 다윗 왕은 사무엘 상하에서 나타나고요. 솔로몬 왕에서 마지막 시드기야 왕까지 열왕기 상하가 기록이 되는데요. 우리가 세는 연도로 따지면 기원전 970년에서 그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586년까지 왕의 역사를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 이 기록은 언제쯤 된 겁니까? 그 이후에, 즉 이스라엘 역사가, 유다민족의 역사가 다 끝난 다음에 포로에서 다시 돌아와서 쓰여지고 묶여지고 읽혀졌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봅니다. 정확한 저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 왕의 역사인 이 역사는 신학적 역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역사는 중요한 겁니다. 유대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여기서 볼 수 있고요. 하나님이 백성과 어떻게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지를 볼 수 있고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어떻게 믿어야 하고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고 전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그 역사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단 근거는, 즉 좋은 역사와 나쁜 역사, 잘된 인물과 못된 인물의 판단 근거는 믿음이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 잘 섬겼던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크게 쓰셨고, 반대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잊었던 왕이나 백성들은 하나님부터 멀어져서 점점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 상하는 가장 왕성하고 컸던 솔로몬의 시절부터 멸망해가는 시드기야까지 점점 내리막길을 걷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역사책이다. 기억하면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제목을 바람 불고 산이 높아도라고 정했는데 어떤 바람이 있고 어떤 산이 있었을까요? 1장에는요, 다윗이 나이 많아 늙었다. 그래서 몸이 더워지지 않았다. 즉 몸이 말이 안 듣는 거예요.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다윗 이후에 왕이 나와야 되는데 그때 왕이 되겠다고 나선 왕자 아도니야가 있습니다. 그 앞에 괜찮았던 왕자들이 먼저 죽었고요. 특히 주목받았던 왕자 누구? 압살롬 반역해서 결국 죽음으로 끝났고요. 이제 아도니야가 남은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분은 처음부터 귀한 왕자로 자랐고요. 그 다음에 준수해서 주목받았던 왕이었어요. 개인뿐만 아니라 그 나라를 들었다 놨다 하는 군대의 대장 요압과 제사장, 종교적으로 이 나라를 이끌었던 아비아달도 이 아도니야 편, 아도니야 왕자의 편이 돼서 왕을 삼는 데 힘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큰일 났습니다. 솔로몬의 가진 것은 어렸을 적에 네가 왕이 될 거라고 약속했던 아버지밖에 없는데 아버지가 나이 많아 늙은 거죠. 이때 나단 선지자가 나타나서 밧세바, 즉 솔로몬의 어머니와 함께 힘을 합쳐 이야기합니다. 전에 여호와의 뜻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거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셔야 합니다. 다윗이 정신을 차리고 그 마지막 일을 합니다. 2절, 오늘 3절에 보면 솔로몬을 왕으로 삼았어요. 이 솔로몬은 왕이 된 다음에 자기가 왕이 된 걸 우습게 여기는 아도니야를 처형했고요. 죄가 많았던 요압 장군을 처형했고요. 그리고 다윗이 처형하지 못했던 시므이를 처형해서 자기 왕권을 공고하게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2장 12절에 보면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했습니다. 견고한 것은 저절로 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 젊은 왕자 솔로몬 앞에는 바람이 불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나이 들어 힘이 없었습니다. 산이 높았습니다. 자기보다 뛰어난 왕자, 경쟁자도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도니야 왕자가 왕이 되는 것을 돕고 있어서 자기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그렇게 되는 순간에 있었어요. 말 그대로 바람이 불고 있었고 산이 높았어요. 우리가 그럴 때를 만나기도 합니다. 바람이 부는 것 같고 산이 높은 것 같아요. 이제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믿음으로 된다고 시작을 했지만 또 그렇게 말은 하지만 세상은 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돈으로 살고 돈이 있으면 힘이 있고 힘이 있으면 다시 돈이 있고 돈이 있으면 시간도 살고 힘이 있으면 사람도 사고 팬데믹도 있고요. 불경기도 있고요. 어려움도 있고요. 사람 고쳐 못 쓴다고 내 주위에 어려운 사람도 있고요. 타고난 대로 산다고 안 되는 일은 여전히 안 되고요. 바람이 불고 산이 있어요. 그러면 다시 물어야 합니다. 바람이 불고 산이 있으면 그렇게 가야 합니까? 나보다 뛰어난 왕자가 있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밀어서 이제 모든 것이 끝났고 되는 순간에 가만히 있어야 합니까? 약속했던 늙은 아버지를 흔들어 깨우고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됐을 때 할 수 있는 일을 모든 것을 해서 바람을 뚫고 산을 넘어서 솔로몬은 평화로운 왕국, 심히 견고한 왕국을 이루었습니다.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은혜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 내가 다시 일어서야 되고요. 그리고 일어서서 우리는 열매 맺어야 하는 데가 있어요. 바람이 불어도 일어서는 사람은 약속이 있는 사람이고요. 산이 있어도 넘는 사람은 가야 할 곳이 있는 사람입니다. 솔로몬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왕국을 이루어 주신다는 약속이 있었기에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종종 편찮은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연세가 많으신데 편찮아요. 그럼 마음도 많이 약해져서요. 이렇게 아프다가 점점 약해지는 게 아닌가. 손 붙잡고 같이 기도하자 할 때 제가 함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파도 나아야 합니다. 왜 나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이 있고요. 그 시간 속에서 주님 주신 은혜가 있고요. 은혜가 있으면 사명이 있다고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니까 아파도 나아야 되고요. 마음이 힘들어도 돌이켜야 되고요. 내 앞에 바람이 불고 산이 있어도 넘어가야 하는 겁니다. 이미 왕국은 다른 왕자한테 넘어간 것 같을 때 약속을 기억했고 아버지를 다시 불렀고 그리고 애쓰고 힘쓰고 싸워서라도 그 약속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왕국을 시작했습니다. 바람 분다고 못하면 못합니다. 산이 있어도 있다고 못하면 못합니다. 아프다고 못하면 못합니다. 그렇지만 왜 오늘을 주셨겠습니까? 왜 우리를 예수 믿게 하셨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바람 불어도 산이 있어도 아파도 일어서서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그 시간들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을 주셨으니 힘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요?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열매 맺는 데까지 가야 합니다. 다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기억하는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를 가지고 다시 힘을 내고 다시 일어서는 날을 우리 만들자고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열매 맺어야 하니까 오늘도 힘을 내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고 제가 오늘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바람 불고 산이 높은 것 같을 때 우리를 위해서 더 큰 은혜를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약속이 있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사명을 위해서 힘을 내고 일어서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람이 불고 산이 높아도 주님과 함께 열매 맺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주님과 함께 힘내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열왕기상 3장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